오늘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마지막 절 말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 안까지 들어가서 아래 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시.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을 손바닥으로 치더라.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네, 이렇게 네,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 버리고 도망할 것을 예언하는 그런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이제 믿음과 충성의 시금석이 이제 어렵고 힘들 때 어떻게 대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죠. 예, 친구도 좋을 때 친구가 있지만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그렇게 삼 년 동안이나 쫓아다니고 그랬지만 결국 이제 시험의 때가 오니까 이제 버리고 도망간다. 그 예수님께서 그런 것을 다 보셨어요. 그때 이제 베드로가 이제 맹세하죠. 저는 다른 제자들은 혹시 버릴지 몰라도 저는 절대로 버리지 않겠나이다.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근데도 절대로 나는 부인하지 않겠다고 맹세해요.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부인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 이제 여기 겟세마네 동산에 또 베드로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와요. 베드로에게 특별히 지목해서 자는 것을 보시고 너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렇게 베드로에게 특별히 말씀하셨어요. 이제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아시고 특별히 베드로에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해야 된다. 특별히 말씀하신 것은 그만큼 이제 베드로를 붙들어 주시려는 것이었죠. 근데 여기 보면 이제 마음은 육신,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네, 그 사람이 육신이 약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로마서 팔 장에도 보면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에 대한 비교를 사도 바울께서 하시잖아요. 근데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법대로 하지도 않고 할 수도 없다고 그랬어요. 네, 영의 생각만이 생명이고 하나님의 법대로 행하고 그래서 성령을 따라 쫓아 행해야 되고 또 영으로서 이 몸의 행실, 육신의 행실을 죽여, 죽여야 산다. 이런 말씀을 계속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항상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도 이 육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 항상 서로 어떻게 보면 싸우고 있는 거죠, 우리 가운데서. 그래서 영의 생각을 쫓아가면 승리하는 것이고 시험을 이기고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것이지만 육신의 생각에 붙들리게 되면 그러면 넘어지게 되는 거죠. 예수님 버리게 되고. 육신의 생각이라는 것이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기중심적인 생각이고 또 두려움이고 네. 계산적인 생각이고 이런, 이런 것들이 참 우리 인간을 더 강하게 붙들고 있어요. 사실 영보다는 육이 앞서는 거예요.
영적으로 뭐 신령하게 성령 충만해서 산다 그러지만 다 우리가 육신을 갖고 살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이 사실 더 앞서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육을 갖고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한 것입니다. 넘어지기가 쉽고, 그러니까 또 너무 베드로처럼 맹세할 것도 없어요. 왜? 뭐 그거는 이제 시험 닥쳐봐야 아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큰 소리 치고 교만하지 말아야 됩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사람 뭐 버리고 떠나도 나는 절대로 안 그런다, 이렇게 큰 소리 치지도 말아야 돼. 네, 또 뭐 다른 사람 버린 것에 대해서 또 베드로가 그러면 예수님 부인했다고 우리 입장에서 보면 우리는 그러면 뭐 베드로를 비방하고 나는 절대로 베드로처럼 시험이 와도 난 안 넘어진다, 예수님 안 떠난다, 그렇게 또 우리가 맹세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네, 그런 상황 당하면 또 어떻게 될지 우리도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겸손해야 되죠. 네, 나 함부로 또 비판하고 정죄하고 그럴 위험에서 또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도 지금은 편안하니까 다 잘 믿는 것 같지만 이제 시험이 닥쳐오고 이제 한번 퀴즈를 할 때가 오면은 그때 다 알곡과 죽정이가 갈라지는 거고. 근데 우리 자신이 그때 베드로와 같은 상황에 있다고 하면, 제자들과 같은 상황에 있다고 하면 그 두려움과 그 육의 생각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네. 그러니까 참 겸손해야 되죠. 그래서 왜 그래서 기도해야 되느냐? 열심히, 열심히 정말 기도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하지 않고 성령의 생각을 쫓아가지 않으면 참 시험의 때 시험을 이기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여기 너희가 나를 버리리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을 때 버린다는 말이 실족하리라. 각주에 보니까 실족하리라. 뭐 그냥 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뭐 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실망하고 중간에 떠나는 사람들도 참 많죠. 믿다가 낙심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왜 그러냐? 결국은 육, 육신적으로 믿어서 그렇죠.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계산과 자기 뜻을 따라 신앙생활하고 자기 유익을 따라 믿다가 자기 생각과 다르면 결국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지막까지 세상 영광 자신들이 원하는 것 예수님을 통해서 얻으려고 쫓아다니다가 그렇게 안 되니까 유다처럼 배반하는 사람도 있고 또 결국은 다 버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너희도 십자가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또 다 버리고 도망했다. 이렇게 이제 삼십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말씀하시고 삼십이 절에 이 겟세마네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 또 우리도 시험과 또 도전에 늘 직면하며 살기 때문에 그래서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어요. 네. 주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십자가를 앞에 두고 이렇게 정말 씨름하는 기도, 네, 주일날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정말 씨름하는 기도를 드리셨잖아요. 왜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면 이 시험의 때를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예수님도 기도하셨는데 우리가, 연약한 우리가 정말 깨어서 기도로 무장하고 성령으로 무장하지 않고 어떻게 믿음을 바로 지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바로 살고 시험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참 이 말세를 살면서 더 우리가 깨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평상시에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 충만해야 시험의 때가 올 때 잘 견디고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받는다고 하셨는데 잘 견디고 이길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예수님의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 결국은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이 아버지의 뜻대로. 예수님도 육신을 갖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보면은 이 십자가의 잔이 피하기를 원하시고 지나가기를 원하시고, 여기 삼십오 절에 어떻게 할 수 있으면 이때가 자기에서 지나가기를 구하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고 세 번씩이나 기도하시면서 아버지의 뜻에 자신을 겸손히 복종시키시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이 계속해서 깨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십일 절에 보면 세 번째 와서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자고 쉬라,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럼 잠자라는 얘기냐? 이제 쉬어도 좋다 그런 얘기냐? 뭐 그렇게도 이해할 수가 있는데 잘 이해가 안 되죠. 근데 이제 원문에 보면 아직도 자고 아직도 쉬고 있느냐? <laughs> 그렇게 의문문으로 돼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예수님이 이제 여전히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만하면 됐다. 이제 그만 자라. 이런 말씀. 그만 자고 이제야, 이젠 정말 자고 싶어도 잘 수가 없는 때가 진짜 왔다. 그렇죠. 이제는 예수님 잡혀가는 때니까 제자들이 잠이 오겠어요? 아직도 예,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해도 아직 실감하지 못하는 거죠. 근데 이제 예수님이 이제 붙잡히시는 거 보고 그때서 정신들을 차리는 것인데 이미 늦는 거예요. 그때는 기도할 수 있는 때가 아니잖아요.
전쟁에 나는 군사가 전쟁에 일단 투입이 되면은 그때 뭐 연습하고 그럴 시간이 없어요. 그때는 이제 연습해둔 실력 가지고 싸워서 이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로 무장했어야 이제 정말 깨어서 싸워야 될 때 바로 싸울 수 있는데, 그때 잠을 자고 그때 쉬고 그때 누워 있었으니 결국은 다 버리고 도망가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만사의 때가 있는 것이고 잘 때가 있으면 일어나 깨어요. 기도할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요즘과 같이 그래도 우리가 신앙생활 아직 편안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편안할 때 잠자라고 하나님께서 편안할 때를 주셨느냐? 나중에 정말 시험이 오고 환난의 때가 오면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 못하고 예배하고 싶어도 예배 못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기도할 수 있을 때 열심히 기도로 무장해 놔야죠. 예, 군사훈련 할 수 있을 때 훈련의 때 열심히 훈련하고 나가서 싸워야, 예, 그때는 싸워야 될 때지 그때는 훈련할 때가 아니에요. 예, 지금이 자다가 깰 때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성령으로 무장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풍성히 채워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결국은 예수님이 잡히시게 되고 예수님을 잡으러 이제 겟세마네로 가룟 유다가 이제 대제사장의 무리들을 데리고 군사를 데리고 왔죠. 겟세마네로 왔다는 것은 예수님이 늘 겟세마네 가서 기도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반증이기도 해요. 거기 가면은 예수님이 계시다, 이렇게 알고 있는 거죠. 늘 기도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아무개는 거기 가면 있어. 여러분은 어디 가면 그 아무개? 어, 그 교회 가면 만날 거야. 그 늘 교회 가서 기도하는데 교회 가봐. 안 보이면 어디 교회 갔나 보다. 이런 사람이 있고, 그 안 보이면 그 안 보여? 어디 저기 도박장에 갔나 보다. 어디 술집에 가 있나 보다. 뭐 이렇게 그 사람이 누가 늘 가는 곳을 이렇게 판단하게 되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겟세마네로 잡으러 왔다는 거 보고, 그 당시 사람들이 다 예수님이 겟세마네에 계시다는 걸 늘 알았다는 것은 거기 늘 계시, 가셨다는 얘기. 저와 여러분이 아, 그 아무개는 늘 성전에 가서 기도하고 하나님 찾는 사람이야. 없으면 교회 가보면 만날 수 있어. 예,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죠. 그래서 예수님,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오십일 절에 보면 재미난 말씀이 있죠. 한 청년 얘기가 나오잖아요. 벗은 몸에 배 혼니벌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붙잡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급한 마음에 혼니벌, 옛날에 이제 겉옷이 요즘에는 뭐 속옷도 많고 그랬습니다만 옛날에 이제 겉옷 하나 두르고 그것을 옷도 삼고 이불도 삼고 그래서 이렇게 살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겉옷이 재산 목록 일 호라고 하는데 그 그냥 급하니까 그냥 그 겉옷을 벗어버리고 도망가다 보니까 알몸으로 도망갔다 그랬어요. 이게 이제 누구냐? 이게 이제 마가라는 거죠. 네. 그 마가도 실패한 걸 여기 기록해 놨어요. 여러분, 실패한 거, 자기가 실수한 거는 말하고 싶지 않아요. 사람이 다 자랑하는 거, 좋은 것만 얘기하지 실패한 거, 못한 거, 뭐 어디 집안에 문제 있는 거, 뭐 자기가 실수해가지고 넘어졌던 거 이런 얘기하기 싫죠. 간증도 그래요. 간증도. 뭐 어디 간증하라고 그러면 이제 좋은 것들 많이 간증하죠. 뭐 하나님의 은혜로 이런 기적이 일어나고 내가 이렇게 성공하고 우리 자녀들이 잘 되고 축복을 받고 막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할렐루야. 아니, 그런 간증도 물론 귀합니다만 실패한 간증을 많이 해야 돼. 인간의 실상이 그거 아닙니까? 인간이 성공하는 것보다 실패가 더 많잖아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성공하면 모든 사람이 뭐 다 성공해서 다 출세하고 잘 먹고 잘 살고 다 신앙의 용사가 되고 예수님처럼 되고 다 그렇겠지만 성공보다 실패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입니다. 그게 인간의 현실이에요. 네. 열 명 중에 성공하는 사람 한 명이고 뭐 환난의 때가 오고 말입니다. 이제 이런 일들이 당할 때 여기 예수님의 제자들 다 버리고 도망갔다 그래요. 심지어는 마가 같은 사람도, 마가도 뭐 예수님의 준 제자 아니겠어요? 다 이제 도망갔다고 그랬는데 이건 대부분은 실패한다. 그래서 이것을 마가는 기록하고 여기다가 간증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실패했던 사람이다. 그래 나중에 이제 깨닫고 돌아, 돌아왔죠. 그래서 후대한테 교훈을 주고 자기 자신을 아마 스스로 늘 실패한 얘기를 늘 기록함으로 자기 자신을 깨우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경험을 통해서 다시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라고 다시 하나님을 더 굳게 믿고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된 이러한 이야기들이 사실 우리에게도 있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교훈을 삼아야 될 것입니다. 이 참 마가가 솔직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 예수님의 제자들 다 도망가고 여기 이제 베드로도 결국은 예수님을 따라가긴 하지만 여기 오십사 절에 멀찍이 따라갔다. 이것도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말이죠. 늘 말씀 전하는 얘기인데 멀찍이 따라가 하다가 이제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처럼 이렇게 모르는 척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많아요. 오늘날에도 예수님과 멀찍이 관계하는 사람들. 그러면 꼭 시험 드는 거죠.
근데 저는 또 이것을 바꿔 보고도 싶어요. 그나마 다들 도망갔지만 예수님을 그래도 멀찍이라도 베드로는 쫓아갔다. 베드로는 멀찍이라도 쫓아가서 그래도 예수님 보이는 거리 안에는 머물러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또 다시 돌아올 수 있었다. 또 그렇게도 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멀찍이 또 쫓, 따라갔다는 말이 부정적인 의미와 긍정적인 의미를 다 가지고 있어요. 네, 부정적으로는 예수님과 상관없는 것처럼 가까이 쫓아가지 않고 멀찍이 쫓아갔으니까 시험 걸려 넘어졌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항상 언제나 또 항상 예수님을 뭐 가까이만 따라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상이죠, 이상. 가까이 따라갈 때도 있고 모든 관계라는 게 그래요. 항상 가깝고 정말 없으면 못 살아, 없으면 죽어 뭐 할 이럴 때도 있고, 아, 또 옆에 있는 게 싫고 좀 우리 좀 거리 좀 두고 살자 잠시 뭐 그러기도 하잖아요. 또 좀 멀, 좀 몇 개 멀찍이 떨어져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끊으면 안 되죠. 끊으면. 아예 눈에 안 보이게 도망가 버리면 안 되죠. 그나마 베드로는 그래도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멀찍이라도 예수님 보이는 거리에 늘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잠시 소원해졌지만 그 시야에서 예수님을 잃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늘 주님과 가까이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또 때로는 좀 연약해서 또 뭐 소원해질 때도 있지만 절대로 예수님을 시야에서 놓치지 마세요. 멀찍이라도 예수님 바라보고 있으면 예수님 붙들어서 다시 끌어당겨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이제 베드로 회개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결국은 이제 육십육 절서부터 베드로가 결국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하다가 닭이 두 번 울었다고 그랬어요. 칠십일 절, 칠십이 절에. 그 닭이 두 번 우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예수님 말씀이 생각난 것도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붙들고 계시다는 증거예요. 말씀이 생각나는 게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고 붙들도, 붙들고 계시다는 증거예요. 하나님이 나 버리신 거 아니야? 뭐 떠나신 거 아니야? 뭐 상황이나 이런 걸 보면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지만 그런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말씀이 기억난다. 예수님이 자꾸 보인다. 그럼 예수님이 붙들고 있다는 증거죠. 그 이제 주님 말씀이 생각이 나가지고 닭소리가 주님의 음성으로 들린 거죠. 네, 그래서 울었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회개한 것이죠. 회개. 결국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기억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말씀이 기억나고 주님의 음성이 들리고 주님 보이면 그래도 주님이 붙들고 계시다는 거예요. 다시 주님 꼭 붙들고 주님의 은혜로 다시 회복되어서 베드로처럼 결국은 죽기까지 충성하는, 마지막에 승리하는 자가 승리자인데, 그런 복된 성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요. 하여튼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 그런 말씀하셨어요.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너를 시인할 것이고, 부인하면 나도 부인한다. 요즘에 참 기독교에 대한 비방도 있고 참 믿, 믿음 생활하면서도 숨기고 싶은 유혹이 많을 때가 있어요. 네. 익명으로 막 믿고 싶고 멀찍이 쫓아가듯이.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네. 뭐 좋은 회사 다니고 좋은 대학 나왔다 그런 것만 자랑이 아니라 우리가 천국 시민 되고 하나님의 자녀 됐다는 것, 또 자부심을 가지고 또 그만큼 거룩한 사명감 가지고 바르게 믿음으로 살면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하는 그런 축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새벽을 깨워 기도의 자리에 변함없이 나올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자다가 깰 때인 줄로 믿습니다. 주여, 말세를 당해서 잠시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시는 것, 곧 환난의 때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싸워 이기고 주님 끝까지 붙들고 죽도록 충성하도록 지금 무장시켜 주시기 위해서 잠시 평안함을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믿고, 이때 더 열심으로 깨어 기도함으로 영적으로 무장하고 아버지 하나님 능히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전신갑주를 이길 수 있, 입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모든 시험과 우리에게 오는 도전을 물리쳐 이기게 하여 주시고, 육의 생각은 버리고 성령의 생각을 쫓아 복되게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뜻에 나 자신을 복종시키는 그런 겸손하고도 능력 있는 승리의 삶 살아가도록 오늘도 내일도 주님 붙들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오늘도 주님 구하오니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좌정하시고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소생시켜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풍성히 채워주셔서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주님과 동행하는 삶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가정들 지켜주시고 우리의 자녀들 붙들어 주시며 믿음으로 주께 돌아오는 역사 넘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들 오늘도 주님 만져주시고 주님의 손으로 일으켜 세워주시고 또 아버지 잘 싸워 이기도록 주여 믿음과 능력으로 무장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도 주의 참 평화를 이루어 주시옵시고 이 한반도에 다시는 전쟁에 아버지 어려움이 없도록 위기를 주님께서 막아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땅의 교회들이 바로 서서 하나님 말씀과 믿음으로 굳게 서서 하나님께 아버지 기도하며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점점 믿는 자들이 아버지 세상길로 가는 유혹의 때가 왔습니다. 아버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귀한 일을 위해서 더 귀하게 쓰임받는 모든 주의 교회들, 주의 백성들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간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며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시고 주님의 평강으로 주님의 생수로 우리 가운데 풍성히 채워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모든 모임 가운데 함께 하시고 릴레이 기도, 또 아버지 우리 행복교실 모든 시간 시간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의 임재가 풍성한 역사 넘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